자, 낀,
긴 여여.
시작.
긴 여여. 소소.
넌 난 진짜 내가 오늘 알았는데 성만아 가슴 아프다. 아, 아버지 돌아가신 얘기 들으니까 마음이 막 내가 부모님 정말 정말 성만아.
네, 얘기해봐. 네. 울어야지. 그럼 울어봐. 울어봐.
몇 살, 몇 살 때
아니, 물어보라고. 몇 학년이야? 대학교 1학년.
그러니까.
150바.
노라 너의 하시 탕맛 노악간 탕맛 노악간 야, 니네가 먹고 싶은 걸 하나 골라.
아니, 골라달라 그래. 우리 모르잖아. 어떻게 알아?
아니, 여기다 뭐.
이거 괜찮아 보인다.
아니, 이거야 되거든.
아니. 어. 아니.
오케이. 근데 이거 까서
디, 디, 디 마이, 디?
아니, 잘라준다니까.
디, 디 마이? 찡찡찡찡.
이게 있잖아. 잘랐는데 꽝이 많아. 그래서 여기서 잘라갖고 가야 돼.
응.
그럼 있잖아, 요 속에 보면은 뇌같이 생겼어, 저게. 우리가 먹은 게. 아, 여기서 이제 비끼는 거거든. 여기 속에 들어있어, 이거.
예.
야, 너 이거 유튜브 찍으면 좋겠다, 이런 거는. 사람들.
240 받았어.
200, 그렇지, 240.
아, 240이었잖아.
하나에 240, 200이야.
이거 두 조각 놓고.
오케이.
오케이. 아, 이거 작다. 골덩어리 같이 딱 나오는 거야.
두 개밖에 안 나오네?
보호하는 거야. 근데 이거를 자르는 사람들이
뭐, 이거 먹으라고. 이거 먹어.
너무 커, 너. 어, 부하님.
와.
응.
이렇게.
Alo, cho chuột. Quán tàu.
배 이름이 뭐지? 아라이, 아라이. <clears throat>
홍배.
어휴, 미끄러워.
아니, 아니, 치 아라이.
어?
아니, 치 아라이.
ได้ได้
나이?
그러면 보트 하나 줘봐.
Oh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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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너, 오.
야, 미끄러워, 미끄러워.
밥 줘봐, 미끄러워.
여기 바꿔, 여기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오케이. 야, 73이야, 우리. 야, 73에! 수수! 수수! 수수!
아, 호텔. 이거 호텔이구나.
진흙 밟지 말라고, 진흙.
진호 밟지 말라니까. 미끄러져.
진흙 밟지 마, 진흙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그래.
더 뒤로 와, 더 뒤로.
여기 밟고 여기.
바꿔.
아, 나는 여기
거기 밟지 말라고 했는데 또 나가.
빨리 뒤로 와. 이렇게 가라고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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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또.
어?
가면이 저 아까 그 메콩강으로 내려간, 그렇지.
이 올라가면은 여기는 이제 여기 바로 바다고.
어.
다리를 짓기 위해서 자재가 필요할 거 아니야.
그렇지.
그러면 일본 애들은 이제 일본 자재도 소유할 거 아니야, 배로.
그렇지.
그러면 여기도 푸고 하고, 이제 여기도 막 물건을 싣고 푸고 그런 자리야.
어. 아, 여기서
항구네, 항구.
예, 항구.
싣고 여기서 나무를 잘라가지고 싣고 거기 다리를.
아니, 이제 일본에서 자재도 다 타고 다리도 없는 자재 갖고 해야 되니까. 그러니까 여기가 그때는 큰 항구였으니까.
항구였다 이지.
이게 바다하고 연결된 거 아니야?
바다 연결된 거지.
바로 여기가 바다라, 여기가 바로 바다라니까.
응. 맞아. 탈레.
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이런 집도 짓고 상가도 생기고,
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배 타고 나간다는 데가 거기가 메콩강이잖아.
또 일본 군인들이 두려울 거 아니야, 배 타고. 그러면 군인들 들으면 군인들이 다 가까이 가면 또 거기에 방에
메콩강 하류지. 이게 필요하지.
사디카.
뭐가 들어가야 돼?
방에 들어가야지. 에어컨이 들어가야지.
아니, 여자가 들어가야 돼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에어컨이 들어가야지.
그래갖고 여기는 그때는 그런 게 왕성하게.
사디카.
시체 주머니에서 나온 거예요, 이게. 한국말로. 드론 회피 전략 이렇게.